자, 동작의 중요한 포인트는 아래에 있는 오른쪽 옆구리가 바닥으로 툭 떨어져 있지 않도록 옆구리를 하늘 위로 더 끌어올려 주셔야 돼요. 자, 그 상태에서 오른 무릎 살짝 접어두실 거예요. 좋습니다. 왼손은 가슴 옆 바닥을 짚어주시고 왼다리가 아래로 살짝 내려오실 거예요. 어디까지? 바닥에서 한 5cm 정도까지. 그대로 골반 높이 정도에서 5cm 위로 쭉 올라옵니다. 자, 이렇게 위아래로 움직여 주실 건데 이렇게 들어가면 너무 쉽겠죠. 그래서 오른 다리로 아래로 한번 뻗어서 오른 발가락 바깥과 바닥 지탱 한번 해보실 거예요. 두 발이 V 포지션 될 수 있도록 해주셔야 돼요. 옆구리가 들려있는 상태를 계속 만들어 주셔야 하고 앞에 있는 스프링이 내 몸을 스친다. 그럼 약간 뒤로 오시면 됩니다. 자, 거기서 오른발은 계속 바닥에 눌려있는 상태에 옆구리 들어주시고 왼발 살짝 들어 올라오세요. 그렇죠. 허벅지 안쪽 꽉 모아주세요. 우리 오늘 내전근 많이 쓰고 있어요. 이때 두 발이 같은 위치에 있으셔야 돼요. 다시 마시면서 두 다리가 골반 넓이 정도로 열렸다가 내쉬면서 후 모아주기. 그렇죠. 세 개. 들이마시고 오픈. 내쉰 호흡에 네 개 들어갑니다. 스프링의 장력을 이용해서 마시고 내쉬면서 후. 짝골반 교정하는데도 매우 좋은 동작이에요. 자, 5개. 내전근 엉덩이 다 쓰실 수 있어요. 마시고 내쉰 호흡에 후. 하고 나시면 오른쪽 옆구리가 뻐근하셔야 돼요. 자, 6개. 마시고 살살 오픈. 내쉬는 호흡에 허벅지 안쪽 꽉 조여주세요. 7. 마시고 내쉬면서 후. 자, 아래에서 보았을 때 몸이 길어져 있는 일자가 될 수 있도록 해주시고 8개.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후. 좋아요. 아홉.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후. 허벅지 안쪽 풀타는 느낌. 옆구리 계속 힘 들어가는지 체크. 자, 10개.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후. 거기서 왼무릎을 접어서 오른 무릎 안쪽까지 그대로 올라와 보세요. 다시 쓰다듬으면서 내려가 봅니다. 뒤꿈치가 같은 라인에 있어야 돼요. 이렇게 왼다리가 위쪽으로 빠져 올라와 있지 않도록 아래로 뽑아내주세요. 다시 스쳐내시면서 up, 옆구리 들어주시고 힘 많이 들어가요. 내쉬면서 쓰다듬으면서 아래로 길게 뻗어주기. 좋아요. 3개. 들이마시면서 내쉬고 호흡 체인지 한번 해볼게요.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들이마시면서 왼발 끝 길어집니다. 내쉬면서 오세요. 그렇죠. 다시 밀어내주셨다가 하나만 더. 자, 거기서 왼다리를 위로 up. 이때 이렇게 힘이 툭 풀려버리면 땡. 다시 오른발 끝이면 터치. 눌러내주세요. 옆구리 들고 그대로 왼다리를 길게 내 몸에서 빠져나가듯이 뒤꿈치 터치. 옆구리 계속 드러내주셔야 돼요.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side lying 동작입니다. 마시면서 왼무릎 뾰족, 내쉬는 호흡에 좋아요. 4개만 더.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3개만 더 가볼게요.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2개만 더 가볼까요? 마시고 내쉬면서 마지막 last one. 마시고 내쉬면서 왼다리 길게 몸에서 빠져나가요. 쭉. 오케이. 오른 무릎 접어주시고 왼무릎 마저 따라오시면서 왼발에 있던 스트랩을 풀어내주세요.
Side lying 동작은 누가 봐주거나 모니터링을 해야지 좀 되는 동작이고, 아니면 거울을 좀 보면서 해야지 내가 발을 정렬을 맞추고 있는지 알 수 있어서 요걸 하실 때 영상 촬영을 하시거나 아니면 거울 꼭 보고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팔을 이렇게 뻗고 들어가시는 방법도 있어요. 우리 오른쪽은 이렇게 한번 들어가 볼게요. 왼손, 오른손 강하게 벽을 밀어내줍니다. 뒤에서 보았을 때 저 사람 지금 서 있는 거 아니야 싶을 정도로 몸이 단단하고 곧은 자세가 되어 있으셔야 돼요. 자, 그렇죠. 왼 발가락 5개 다 꺾어서 바닥 지탱, 발끝 V 포지션. 양손 5대5 나란하게 힘을 써주셔야 하고 왼쪽 옆구리 드러내주셔야 돼요. 옆구리 푹 퍼져 있지 않습니다. 자, 그대로 오른다리 골반 높이만큼 올라오셨다가 내쉬는 호흡에 허벅지 안쪽을 단단하게 조여내시면서 후 모아주세요. 좋아요. 다시 마시고 오픈. 내쉬면서 3개 들이마시고.